토배영. 토배영. 왜 그래? 네, 토배영 하나 하려고 했어, 오늘. 토배영. 여러분, 토익으로 배우는 영어 시리즈. 나중에 유튜브에서 다시 보세요. 자, 오늘은 뭐뭐 덕분에. 여러분, 뭐뭐 덕분에. 뭐예요? Thanks to. 그 좋은 거 쓸 때 thanks to 쓰는 거야. 덕분에, thanks to. 네. 근데 이제 뭐뭐 때문에로 가면 owing to, on account of. 근데 쉬운 거는 이제 여러분이 제일 잘 알고 있는 네, because of you, because of. 노래 제목도 있거든. Because of you, because of you. 네, 거기까지. 네, 다른 건 몰라. 난 니들, 내 여기 지금 있는 이유가 뭐야? 니들 때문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? I'm here because of you. Okay? You're not here because of me. <laughs> I hope you are. Okay, here because of me too. 나는 분명히 너희들을 위해서 있는 거고. Okay, because of, yeah. Right. 그 다음에 이제 due to. 그지? 이렇게. 그래서 이거는 좀 긍정적인 거 쓰겠지. 아무래도 thank가 나왔으니까. 네, 그래서 thanks to, due to, because of, on account of, owing to 이런 것들이 다 토익에 나오는 거고, 토익에서는 여러분 당연히 because of랑 뭘 구별해야 됩니까? 네, because를 구별을 해야겠죠. Because랑 because of you. 그래서 because of는 네, 뒤에 명사나 이렇게 대명사 전치사니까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조동사 나온다. 뭐 이 정도까지 기억을 해놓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뭐뭐 때문에 다 아는 거긴 한데, 그죠? 이거랑 이거를 혼용해서 쓰면서, 그래서 여러분 이쪽으로 가서 이쪽은 전치사고 이쪽은 예, 접속사로 나온다면 때문에 할 때는 because 말고 뭐가 있어요? Since, 예, 그 다음에 as, 그죠? 예, 하나 더 나오는 게 안 돼, 안 돼. 지금 아니야. 지금은 03 안 돼. 자, 지금 이 영상 중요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 소음 때문에! Because of that noise. 빨리 끊어야겠다. Now that. 네, now that 주어 동사. 안 돼, 안 돼! 오케이. Because of that noise. 오케이. 그래서 그만할게. 네, 그래서 요게 이제, 알았지? 아, 진짜. 참 눈치 없어. <laughs> 이렇게. 네.